할렐루야. 이 축복의 하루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의 자리를 잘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 운동선수들이 운동 경기를 할 때에도 위치 선정이 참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직장 안에서 내가 어떻게 자리매김을 하느냐, 또 가정 안에서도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내가 어떻게 자리매김을 하느냐 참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부르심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묵상해보고 또 그 자리 안에서 최선의 예배를 드리고 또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의미가 오늘 우리에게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말씀 가운데 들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Jesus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Jesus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Jesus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Jesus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Jesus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찾아와 Jesus을 힐난하고 공격하죠. 아, Jesus이 그들에게 압박을 당하셨는데 두려움 때문에 물러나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Jesus이 공생애 사역을 삼 년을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 가운데 정하신 그 기한까지는 사역을 하셔야겠기에 전략상 Jesus이 일부 후퇴하시는 결정을 내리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옮기셨다. 갈릴리 지역에서 북쪽으로, 약간 북서쪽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Jesus께서 그곳에 가신 것은 이방인 사역을 하러 가신 것은 아닙니다. Jesus이 잠시 뒤로 물러설 필요가 있기 때문에 가셨던 것이죠. 그런데 본문의 이십이 절에 보면 거기서도 Jesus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나안 여자가 소리질러 Jesus께 간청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첫 번째, Jesus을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로 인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두 번째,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간절히 주님께 매달리며 간청하는, 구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나의 상황이 너무나 절박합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방 여인이기는 하지만 주님을 인정했고 간청했고 그 상황이 너무나 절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Jesus께서는 전혀 반응을 하지 않으셨죠. 이 Jesus의 무응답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아, 사람들도 의아했을 것이고 제자들도 의아했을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이십사 절에 Jesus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Jesus이 반응이 없으시니까 이제는 오히려 제자들이 나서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계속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까? 주님, 그를 보내소서. 이 보내소서라는 말, 말이 고쳐서 보내주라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보내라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제자들은 Jesus이 어떠한 말이나 행동이라도 빨리 시작해 주실 것을, 액션을 해 주실 것을 간청했던 것이죠.
어떻게든 양당 간에 무엇이든 해달라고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Jesus이 매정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이런 것이죠. Jesus께는 사명의 정계성이 있었다. 정해진 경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실 때는 그 사명을 어느 경계선 안에서 감당해야 될지 범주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Jesus은 이스라엘 지경 안에서의 사역만을 하기 원하셨던 것이죠. 혹자가 오해하는 것처럼 Jesus이 유대인은 선호하시고 이방인은 차별하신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방인을 사랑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고 차별하신 게 아닙니다. 다만 Jesus은 예수님의 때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스라엘 지역 안에서만 사역하라는 정해진 경계를 받으셨던 것이죠. 아, 이번 주에 있었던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또 물 위를 걷는 사건을 통해서는 한계를 뛰어넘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셨는데, 가나안 여자 앞에서는 한계 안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정한 한계선은 주님 말씀하시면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한계선은 함부로 뛰어넘으면 안 되는 것이죠. Jesus은 그 순종의 마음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연휴를 지내고 또 일터로 돌아오다 보면 이 흐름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나의 부르심의 자리가 어디인지, 내가 어떻게 자리매김을 하고 위치 선정을 해야 되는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다시금 우리의 자리에 온전하게 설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십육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십칠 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 이스라엘의 양무리 외에는 나는 다른 데로 하나님이 나를 보내지 않으셨다. 나는 명확한 사명의 경계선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어찌 보면 좀 매정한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Jesus이 하신 말씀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Jesus님 앞에 와서 절하면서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하죠. 그런데 Jesus이 이번에는 더 매정하게 어찌 보면 감정적인 단어까지 사용하시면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첫 번째, 아까 설명한 사명의 경계선 때문이죠. 주님이 그 경계선을 함부로 넘나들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여인의 진정성을 보기를 원하시는 부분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십칠 절에 보면 주여 올소이다마는. 여러분, 보통 자신의 의견을 상대방에게 관철시키고 싶을 때 우리는 아니다, 당신의 주장이 틀렸다, 당신의 생각이 틀렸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시작하죠. 근데 이 여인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보십시오. 자신이 간절함에도 불구하고 주님, 주님의 말씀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절대적으로 옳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절박함으로 주님께 매달리는 것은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라도 먹는다면 그 놀라운 은혜는 내 가정을 치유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아, 이 여인의 고백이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것이에요. 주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주신 경계선이 거기까지라면 주님에게 그 경계선을 넘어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주님은 거기 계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식사하시는 동안 부스러기가 떨어지는 것을 내가 상 밑에서 개들이 주워 먹는 것처럼 내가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는다면 내 인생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의 고백이 참 놀라운 것이었죠. 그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주님이 그 여인의 믿음을 칭찬해 주시면서 결국에는 이 부스러기 은혜를 통해서 그 가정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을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오히려 주님께서 안아주시겠다고 찾아오셨던 유대인들은 Jesus을 거절하고 배척했는데 Jesus이 아직 내가 너를 안아줄 수 없다고 밀쳐내고 또 밀쳐내는데도 이 이방 여인은 주님을 와락 끌어안았던 것이죠. 주님을 내가 온전히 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시지 않는다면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잡겠다는 심정으로 매달리는 이 여인, 결국에 이 여인이 놀라운 은혜의 역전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일어나는 놀라운 역전 현상이 사도행전을 보면 너무나 잘 나타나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Jesus은 아직 유대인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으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삼 년의 시간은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기회의 시간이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부르심의 자리를 우리가 알 뿐만 아니라, 그러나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사모하고 간구하면 그 강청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주신다라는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세우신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주께서 주시는 기름 부으심과 은혜와 능력을 덧입을 때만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가 주님의 능력을 덧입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